예, 지금 아버지 용띠 용사, 용띠 용사님 지금 마늘 그 크기별로 이렇게 나눠 놓은 거 지금 묶고 있습니다. 지금 묶는 거는 좀 작은 겁니다. 중자나 소자 정도 크기입니다. 중소 크기 정도 됩니다. 요렇게 오십 개씩 묶어서 한번 묶고 또 오십 개씩 묶고 그 다음에 그 두 개를 같이 해서 한 묶음 거래 백 개 묶습니다. 요거 한 접입니다. 며칠 전에 그 한 일주일 이십이 일, 이십삼 일 날 가마에 뭐 들었는가 하고 좀 옮기다가 그 제가 시가에 뭐 볼일 있고 안동 갔다 오는데 아버지 혼자 새벽에 가마에 번쩍 들다 안 되는 거 억지로 막 들다가 허리를 삐끗해 갖고 지금 한 일주일 넘었는데 일주일하고 며칠 지났는데도 아직 그 허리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 백산 한의원 가서 침 좀 맞고 뭐 지금 그런데 그렇습니다. 지금 뭐 좀 시락하는데도 계속 뭐 이렇게 마늘 묶고 딴 일 오늘 또 오전에 풀약 치고 풀약 쳤는데 뭐 또 조금 뭐 조금 뭐 잘못 쳤니 이렇게 하시는데 뭐 잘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좀 딴 데 농작물 콩인데도 좀 튀어가고 이랬는 모양입니다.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내일 이제 그 칠월 칠일 그 장날입니다. 의성장인데 안동장하고 겹칩니다. 우리는 보통 마늘 하면은 의성 마늘 도매장, 마늘 소매장 가서 파는데 저번 장에는 뭐 의성 소매장이 별로 안 되고 좀 남겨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칠 일 날은 안동 신시장 직거래 장터 마늘 고추 많이 거래되는 데 갑니다. 거기는 안동경찰서 맞은편에서 신시장까지 한 삼백 미터가 넘는데 양쪽에 생산자하고 소비자에서 직거래 장터가 활발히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경북도청이 안동에 와나놓이 더 많이 활발히 거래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거기도 자리가 좀 미리 맡아놔야 되기 때문에 괜찮은 자리 맡으려면은 지금 가서 새벽에 일찍 맡아놓고 아버지는 내일 새벽에 오시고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바치고 이래 갑니다. 이 앞에까지 넘겨보소. 아버지 그 마늘이 어디 많이 덮입니까?
뭐?
마늘이 뭐 이게 어디 많이 덮이니? 이렇게 더 땡겨 되나? 다 덮입니까? 잠깐만 이거 보세요. 마늘이 다 덮인다 할게 이제. 아, 도로 도로 잠깐만.
뒤에는요? 뒤에는 일로 넘어왔네. 일로 일로 좀 가면 어떠세요 지금? 이 푸른 봉투하고 실었니까?
네.
흐름 비닐하고는 이 안에 실렸니까? 가위하고 다 실었어요.
그래, 가요.
가위하고 뭐. 예, 오늘 여기 그 안동의 신시장에서 이 직거래 장터 경찰서까지 이렇게 쭉 마늘 고추 나오고 양쪽에 한 삼백 미터 거리 되는데 이렇게 파는 사람하고 사는 사람하고 이렇게 많이 활성화되고 직거래 장터입니다. 오늘 칠월 칠일인데 뭐 비가 올 것 같아가 좀 앙설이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비는 안 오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의성 단촌소 갖고 여기 의성 육종 마늘 유튜브 꿈과 사랑 의성 마늘 이렇게 의성 육종 마늘 이렇게 적어 놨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 오늘 우리요 안동의 신시장 농산물 직거래 왔습니다. 뭐 작은 거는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래 팔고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또 팔고 뭐 큰 거는 지금 육만 원, 사만 오천 원 이래 팔고 있습니다. 요 뭐 직거래 장터인데 활발하게 거래도 되고 요 뭐 사람 많습니다. 요 아버지 그 소주 한잔 하고 있습니다. 맨 큰 겁니다. 예, 옆집에는 여 보니까 깔끔하게 이래 손질해 왔습니다. 칠월 칠일 날 안동 직거래 장터인데 보니까 특대 굵은 거 한 칠 킬로그램 나가는 거는 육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 선 그래 거래되고, 대상품 대중에 큰 거 한 사 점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나가는 게 한 가격이 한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그래 거래됩니다. 그 우리는 뭐 작은 거는 거의 팔고 이제 굵은 거 좀 아직도 좀 남았긴 남았는데 굵은 거는 많이 남았습니다. 아직 마늘 거래가 지금 활발하게 되고 있습니다. 여기. 예, 여기 신시장 직거래 장터입니다.
예, 우리도 지금 아버지여 지금 마늘 팔고 있습니다. 아침에 여 자리 잡고.
예예예, 가.
아, 아, 산니께요.
아까 물어보고 와서 이제 삽니다.
예, 오늘 이제 열한 시 돼 가는데, 여, 이제 우리는 그 작은 거는 다 팔고, 큰 거는 여 대짜는 한 세 점 남았고, 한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팔았는데 자꾸 큰 거부터 골러 가니까 지금은 사만 원에 그래 팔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특대 한 칠 킬로그램 나가는 거 아버지하고요 지금 몇 점 남았습니다. 칠 킬로그램 나갑니다. 한 육만 원에 팔았습니다. 예, 한 집에는 오만 오천 원에도 한 집 줬습니다. 예. 이제 열한 시 오십 분, 열두 시 다 돼 가는데 장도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오늘 뭐 마늘 거의 다 팔고 이제 집에 갑니다. 예, 여기는 이쪽은 신시장입니다. 신시장. 보니까 한 열 시 넘으니까 이제 날이 더워갖고 사람이 많이 줄어들고 그렇습니다. 아침에 여섯 시부터 한 아홉 시까지 거래가 많이 됩니다. 이제는 우린 거의 다 팔고 갑니다. 큰 것만 몇 쪽 갖고 갑니다.